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유한양행을 말씀을 드리는데, 어, 유한양행도 아무래도 시장의 영향을 이제 받습니다. 삼 점 육 퍼센트 내려 있는데, 근데 우리가 유한양행은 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신약 승인 모멘텀 렉라자 건이 있, 있고요. 그리고 지금 수급을 살펴보면 그래도 시장의 다른 그 대형주들하고 좀 다른 다행스러운 움직임도, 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자고요. 예, 여러분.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는 저평가 성장주입니다. 지금 뭐 시장이 워낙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이때 바닥에서 떠오르는 종목, 근데 성장성도 겸비하고, 예, 요런 종목이면 지금 시장에서, 어, 여유 있게 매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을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게요. 음, 자, 먼저 유한양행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물론 뭐 시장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뭐 코스닥 시장이 지금 무려 오 점 칠 퍼센트나 낙폭을 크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 코스닥 지수보다는 선전했고, 뭐 일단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런 하락도 좀 안 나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일 수 있겠지만은, 아, 시장이 급락할 때는 아무래도 간접적으로 이제 영향을 받죠. 근데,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지난 목요일 금요일 해가지고 이제 시, 미국 시장도 굉장히 어려웠는데, 우리가 해외 쪽의 업종 등락을 좀 살펴보면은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어서 이제 오른 종목이 몇 개, 오른 섹터가 몇 개 안 되는데, 에스앤피 헬스케어 지수 같은 경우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견조합니다. 엄청 견조하죠. 그러니까 미국 헬스케어 지수는 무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이제 구월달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어서 자금 조달이 가장 필요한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보면 이건 이제 아멕스 제약 지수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긍정적 움직임을 시장에 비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약바이오 섹터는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뭐 지금 잘 아시다시피 렉라자 신약 승인 모멘텀이 존재하는데, 요게 팔월 이십이일 날 승인 여부가 발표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이 기사들도 좀 보면은요, 네, 그 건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여기도 보시면, 이 기사도 보시면 팔월 이십이일 발표를 앞두고 있다. 네, 이런 건에 대한 자료가 분명히 나와 있어요. 네, 제가 그냥 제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강력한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실적은 우리가 기대보다 못한 거는 압니다. 하지만 뭐 적자가 났습니까? 뭐 잘못됐습니까? 이번에 렉라자 건으로 여러분 매출 유발 효과가 한 이조 원 정도 돼요. 이조 원이면 여러분 지금 이 여기 보시다시피 한 해 매출이에요. 한 해 매출만큼 더 배가가 된단 말이에요. 렉라자 건으로 해서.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의 매출 대비해서 더블. 근데 이게 뭐 더블만 나겠어요? 더 날 수 있고. 그럼 주가 자체는요. 주가는 굉장히 기민하고 탄력성이 있기 때문에 더블이 아니라 몇 더블 시세가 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여기 그 기사에도 어 분명히 이제 보여주고 있지만 레이저티닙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매출 이조 원 정도 기대한다는 디비금융투자의 분석 보고서를 우리가 분명히 이제 생각 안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그겁니다. 대신증권에서 십삼만 얼마까지죠? 십삼만 사천 원까지 나왔죠. 목표가가 여러분 십삼만 사천 원까지 나온 상태. 자, 지금 주가는 아직 팔만 칠천삼백 원, 아직 한참 남았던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요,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 이 어려운 장에 외인들이 순매수하고 있어요. 삼 일째 순매수입니다. 외인들이 주도적 역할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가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 보면은요, 한 가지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릴 부분은, 네, 지난 사월 달에도 올라오다가 조정받아서 어려운 경우 나왔지만은 결국 다시 상승을 했어요. 지금도 내려왔지만 이때와 같은 행보가 나타날 개연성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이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시장 때문에 좀 어려움을 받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지금은 상당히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다가 반전을 하는 때가 나온다면은 뭐 그런 타임 우리가 잘 이용을 해야 되고요. 올라가더라도 우리가 뭐 나쁜 악재나 뭐 좋은 호재 나오면 또 우리가 매매 전략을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리고 있죠. 예. 유한양행, 예, 유한양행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긴급한 정보나 자료, 긴급한 매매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제가 그 저평가 성장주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나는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자, 요즘 시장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따라서 뭐 개별주를 한다 하더라도 아, 미리 그 테마를 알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가 먼저 많이 밀리고 나중에 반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소형 개별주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형주 섹터를 들어가 봐도 되게 뭐 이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쪽들 어, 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요, 음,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어, 대박을 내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런 타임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저평가만 됐다고 해서 네, 요런 종목만 아, 우리가 국한해서 하는 것보다는 성장성까지 겸비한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이율배반적이기도 하지만 아, 이거 두 개의 성격을 다 겸비한 네, 그런 종목이 있어요. 네, 이 종목을 제가 한번 찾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평가주이면서도 성장주입니다. 자, 목표는 되게 우리가 과거 시세 대비해서 이제 막 생바닥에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더블 내지 세 더블 정도, 어, 요 정도 가야 이제 매물이 있거든요. 네, 그 이전까지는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섹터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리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등을 주고 더 밀려버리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좀 신선한 쪽에서 섹터를 그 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좀, 조금은 최근에 아주 크게 오르지 않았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주가 수준은요, 어, 적당한 수준이죠. 네, 만 원 내지 한 삼만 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종목이 아주 등치가 작은 중소형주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 삼천 내지 오천 퍼센트 정도 있는 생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종목, 어, 약간은 이제 대형주 성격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탄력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유보율 같은 경우도 확실하고 재무구조가 뭐, 어, 확실하죠. 재무구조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제가 추천 안 합니다. 그 유동성 현금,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요. 여러분 한 삼천억 내지 사천억 정도 있어요. 이 얘기는 어, 괜히 그 괜찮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쭉 올린 다음에 증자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에, 주, 주당 주식 가치를 희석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유동성 현금이 이 정도로 많아요, 여러분. 실적은, 실적은 작년에 최저였어요. 하지만 예, 일 분기부터 이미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 주식을 선택할 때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도 좋지만 과거에 안 좋았다가 또는 실적이 예, 최소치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종목, 요런 turnaround성 종목들이 큰 대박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퍼 배수, 네, 우리가 이익을 측정하는 퍼 배수가 여섯 배에서 열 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퍼 배수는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어요. 대개 어, 이 섹터가 속한 기업의 평균 퍼가 뭐 좋을 때는 오십 배까지도 올라왔었어요. 대개 한 이십, 삼십 배 정도는 갑니다. 근데 지금 퍼가 여섯 배 내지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내지 쓰리 더블을 분명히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산 가치로 따져서도 피비알이 한 영 점 오 배수 내지 영 점 구 배수거든요. 근데 이게 자산 가치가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 대개 이십 내지 뭐 오십 퍼센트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피비알 수준이요, 두 배 내지는 다섯 배 정도까지도 피비알 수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영 점 오 배 내지 영 점 구 배수라는 얘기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돼요. 네. 매매 기간은 한두 달 후 정도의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는 거죠. 근데 조금 기간을 길게 보셔도 됩니다. 삼 개월 정도 기간으로 봐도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화끈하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삼, 사 년간 조정을 계속 보였어요. 삼, 사 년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년간 등락하면서 바닥 다진 이후에 최근 분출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요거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 주봉 차트가 요런 식이죠. 네, 주봉 차트가 요런 식입니다. 아, 요거가 이제 한 일, 이 년간에 걸쳐서, 어, 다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월봉 차트도 보세요. 네, 월봉 차트도 바닥을 여러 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 놓고 슬쩍 올려지는 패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이 없어요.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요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요. 음, 제가 끝까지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아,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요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아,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예, 대박 간단하죠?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예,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요번에 이 대박주는 한번 잡읍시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